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 자, 운치 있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온유겸손입니다. 자, 오늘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 장비기사들은 강제 휴업이잖아요. 근데 뿌레까 치던 게 좀 남았어요. <laughs> 그래서 소장님이 뿌레까 내일 비와도 뿌레까는 칠 수 있지 않냐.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남은 거 짜투리 내일 비 오는데 비 올 때 와서 좀 쳐달라고 해서, 자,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후후후. 말씀드리는 순간 빗방울이 굵어졌습니다. 어쨌든 뿌레까 치는데 먼지 안 나고 남들 놀 때 일하는 이 기분 아십니까? <laughs> 자, 남들 놀 때 대수를 하나 올라갑니다. <laughs> 아, 비 올 때는 밀가루 음식이 땡기죠? 네. 아침에 컵라면 하나 호로록 빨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비가 왔어요. 아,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
자, 브레이크 달고 한번 가봅시다. 라면도 빨았겠다. 시원하게. 게토레이. 아, 게토라이 한 잔 먹으면서. 자, 어제 마지막 브레이크 치다 퇴근해가지고 어차피 오늘도 브레이크를 칠 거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빼지 않고 왔습니다. 브레이크 달고 빼고 하는 것처럼 귀찮은 게 없습니다. 아, 브레이크 달고 빼는 것도 귀찮고 그리스 주는 것도 귀찮고 저는 천상 그냥 스페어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옹벽 브레이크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옹벽 브레이크 이게 핀도가 잘 맞지 않으면 잘 안 때려져 가지고 아주 애먹습니다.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 <laughs> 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한 5시간을 치니까 아주 지루해 가지고 몸이 막 베베 꼬이더라고요. 이게 되게 되게 저렇게 자꾸 비껴나가 가지고 쉽지 않습니다. 예. 아니, 완전 이 제 거는 그 브레이크 라인이 회전 링크에 들어가 있지 않아 가지고 완전 360도 돌아가진 않아요. 그래서 거꾸로 차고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각도만 조절해서 저렇게 열심히 때려줬습니다. 거의 오전 내내 치고 점심 먹고도 한 30분 정도 더 쳐가지고 저렇게 다 노출시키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 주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저 폐기물 좀 모아주는 작업 했습니다. 자, 별밤 DJ. 자, 댓글 읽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우크라이나에서 루슬란 란돌프스키님인가? 네. 번역이 어렵습니다. 네. 자, 영상 감사하고 새로운 영상 기대된다고 이렇게 번역기 돌려보니까 또 남겨주셨습니다. 항상 와주시더라고요. 우크라이나에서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자, 긍정의 힘님, 오늘도 영상 잘 봤습니다. 영상 보니 아직도 목소리가 안 돌아오신 듯 하네요. 물 자주자주 마시고 일하셨으면 합니다. 네, 아, 목소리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감기 기운은 그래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목소리는 한 번에 안 돌아오네요. 네. 조금 낫을만 하니까 자꾸 몸을 혹사시켜서 그런가 자꾸 목소리는 안 돌아오지만 아우 걱정해 주시는 덕분에 계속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거위의 꿈님, 허리 디스크 있는 사람은 장비 타기가 힘든가요? 그것도 진짜로 요 댓글 누가 달아주셨는데 그 답글로 자세에 따라 틀림, 허리는 짱짱한데 목 디스크 원 1인. <laughs> 다른 일 할 수 있다면 장비 탈 수 있어요. 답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 아버지도 허리가 한번 뭐 디스크는 아닌데 허리가 디스크기도 약간 있고 허리가 아파서 참 걸음을 잘 못 걸을 때가 있었는데 <laughs> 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이상하게 허리가 엄청 아파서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걷는 것도 힘든데 장비만 타면 허리가 안 아프다고, 이상하다고. 그래서 장비는 먹고 살으라고 이게 허리가 안 아픈 건지 막 그런 말씀 하셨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걷기가 힘들 정도로 허리가 아프셨어요. 근데 장비 안에 타 있으면 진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허리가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상황에 따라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쇼우님, 대형 유튜브 온유겸손님, 질 좋은 영상으로 저의 길잡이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화이팅. 네, 뭐 질이 좋은지는 네. <laughs> 쇼우님이 질이 좋다고 하니까 좋은 건가 봅니다. 네, 조금 더 신경 써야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뭐 길잡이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리브유님, 유모칠 계속 작업하던데 온유겸손님이셨군요. 아, 저를 보셨습니까? <laughs> 저번에 한번 네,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 네, 근처에 저를 보셨나 봅니다. 네. 자, 권혁찬님, 일 잘하시는 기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일은 항상 재미있게 하라고요. 그래서 요즘 예술작품 만든다 생각하면서 해요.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이런 마인드 세팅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우리는 일을 해야 될 숙명이고 돈은 벌어야 되고, 그렇다고 뭐 일을 대충 할 수도 없는 거고, 또 힘들게 할수록 자기 손해인 거죠. 네. 그렇게 조금 아트를 한다는 생각으로 우리 지금 지구를 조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깨고 부시고 만들고, 네, 지구를 예쁘게 조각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권혁찬님 마인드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상호대인님, 아, 브레카 그만 치고 싶네요. 아우, 아직도 브레카 치고 계십니까? 야, 이거는, 야, 하루 이틀 치는 것도 막 몸이 꼬여 죽겠는데 엄청 고생하시네요. 네.
트랙 장비가 불편하네요. 네. 타이어 장비가 잡부라 시간은 잘 가긴 하죠, 진짜로. 네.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시간이 어느새 가 있기도 하고. 아, 진짜로 단순 작업, 단순 반복 작업이 시간이 진짜 안 가긴 해요. 네. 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잘 봤다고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빨리 뿌레까 작업이 끝나길 빌겠습니다. 자, 대파님, 라디오처럼 잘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DJ, 별밤 DJ로 변신해가지고 이렇게 대파님처럼 라디오처럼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그 장비하면서 그 가끔 유튜브를 보고 있으면 이제 화면을 계속 응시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팟캐스트처럼 듣고 싶은데 제가 그쪽을 조금 노려가지고 이렇게 해봤는데 이렇게 반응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자, 키득 아무영상님 또 오셨네요. 저도 조만간 기사 자리 이직하려고 합니다. 잘 될까요? 상차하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네, 뭐 그 기사 탈 때는 그 자기가 하던 일이 이제 좀 약간 규칙적인 일이 많이 있잖아요. 기사 탈 때는 뭐 한 가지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게 내가 누가 봐도 아, 이 정도면 잘한다 소리 듣는다 싶으면 얼른 자리를 옮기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 그 한 가지에 이제 국한돼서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이 시기에는 돈도 돈이지만 조금 더 자기의 역량을 넓힐 필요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 기술을 마스터하지 못했는데 뭐 아우 이제 적성에 안 맞아 딴 데로 간다 이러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자기가 하는 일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사람들이 딱 일을 했을 때 아, 일 잘한다 소리 들었을 때는 옮겨서 좀 역량을 넓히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누구를 위한 삶인가님, 영상 잘 봤습니다. 주인장님, 건설 경기 언제 좋아지나요? 건설 경기는 좋아질 일이 굉장히 희박합니다. 네. 그냥 있는 선에서 열심히 해서 거래처를 많이 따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건설 경기는 갈수록 쇠퇴되겠죠, 뭐. 예. 나중에는 저희가 왜 그 건설 경기나 이런 전체적인 경기가 이제 일본을 많이 답습하잖아요. 우리는 일본 거를 답습하고 베트남이나 태국은 한국 거를 답습하고 이런 식으로, 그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1톤 로라 있잖아요.
1톤 로라 조그만 거, 막 경운기 로라 있잖아요. 그것도 일본은 한 현장 딱 쓰면은 바로 그냥 수출 보낸대요. 더 이상 몇 년 이상 못 쓰게 한대요. 한 1, 2년 쓰면은. 그 정도로 타이트하게 보니까 그걸 우리가 그 수입해가지고 사다가 중고 1톤 로라를 쓰잖아요. 그럼 우리가 실컷 쓰고 별로 질이 안 나올 때 어디로 보냅니까? 동남아 쪽으로 보내죠. 네, 그런 식으로 그 경기도 굉장히 그 따라간다고 해요. 근데 일본이 지금 보면은 장비 개인 기사가 없습니다. 뭐라고 하지? 차주가 없습니다. 차주가 다 기사입니다. 다 기사. 건설회사가 다 저기 한다고 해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한 사람이 차를 막 여러 대씩 막 많은 사람 막 열 몇 대씩 막 돌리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거 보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점점 개인 차주 하나씩 갖고 있다가 나중에는 기사 회사가 이제 차를 갖고 기사로 쓰는 이런 현상이 좀 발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예, 뭐 정확하진 않지만 짐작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 식으로 일본을 따라가기 때문에 건설 경기가 좋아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는 말인지 모르겠네요. 괜히 얘기했다가 이거. <laughs> 아무튼 조경회사 1년 차인데 아주 초보. 파리 빨리, 이 파리가 빨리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빨리 토목회사 가서 정석을 배우고 싶습니다. 날씨 더운데 건강 챙기십시오. 요즘 삽질 몇 번 하면 옷이 다 젖습니다. 아, 요즘 그러니까 오늘 어제 영상인데 어제 비가 왔잖아요. 그 전날 굉장히 흔덕지근 하더라고요. 비 오기 전에 원래 좀 끈적끈적 하잖아요. 네, 되게 더웠습니다. 네, 그래서 조경회사 1년차, 조경회사에서 이제 아, 내노라 하는 기사 중에서는 A급 기사다. 아주 조경회사를 다 씹어 먹을 수 있을 정도 실력이 된다. 이러면 토목 기사로 옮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토목 작업 많이 하는 기사로. 네, 근데 조경이나 이제 저는 그 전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떻게 이제 기사를 타다 보니까 그 처음 기사 나간 게 이제 상수도 미니 기사로 나갔잖아요. 예, 미니 기사를 하다가 2년 정도 했나? 그러고서 그 3W이 너무 해보고 싶은데 그때 당시 청주에서 이제 그 저 3W 기사를 구하길래 그냥 막 거짓말을 쳤어요. 3W 타봤다고 거짓말을 치면서 가가지고 3W를 탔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3W 타다가 또 그 이제 차주가 되면서 3W를 계속 탔는데 그렇게 하면서 관로만, 그러니까 상수도를 2년, 오수관로 3년, 그리고 또 차주로 나와서 또 오수관로 3년에서 한 7, 8년 가까이를 관로만 했어요. 관로만. 그래서 저도 이제 부대 토목이 뭔가 도대체 부대토목이 어떻게 하는 거지? 아파트 현장에서 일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다 내 거 다 일 끝나고서 이제 남의 일 받아서 토목 현장 가는데 엄청 긴장했거든요. 근데 별거 없더라고요. 오히려 일 잘한다 소리 듣고 난 긴장하고 갔는데 뭐 별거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토목이라고 해서 뭐 대단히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경회사에서 막 몇 년 차 돼가지고 완전 마스터하면은 다른 일도 약간의 응용만 필요할 뿐이지, 그러니까 한 분야에 좀 굉장히 깊게 파고들어서 자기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면 다른 일도 충분히 다 쉽게 응용, 조금만 응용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경회사에 있다고 해서 뭐 다른 일을 뭐 안 해봐서 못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 곳에 오래 있으셔도 되고, 뭐 다른 회사 토목회사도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댓글 다 읽었고요. 계속해서 이제 망바가지로 폐기물 한 곳에 모아서 상차할 수 있게 해놓는 거고요. 네, 좀 이따가는 그 철근 있는 데를 또 폐기물 또 걷는데 철근이 걸려가지고 좀 애먹는, 네, 여기죠. 네, 여기는 이제 철근을 안 걷은 상태에서 이 폐기물을 모으니까 아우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렇게 좀 허우적 거리다가 네, 퇴근했습니다. 저는 이제 일요일날 쉬고 월요일날 또 이 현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즐겁게 텐션 올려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유겸손이었습니다. 들어가세요.